여러분들 매일매일 걱정거리가 많다면 이 불행합니까? 행복합니까? 불행해요. 불행하지요? 네. 그런데 동전의 양면처럼 마음을 한번 바꾸니까 극락이 여기 있는 거예요. 뭐냐? 매일매일 걱정할 거리가 많다면, 아, 걱정할 거리가 많아가지고 걱정할 거리가 많으면 머리를 써야 되지 않습니까? 네. 머리를 쓴다는 것은 두뇌를 쓰는 거 아닙니까? 네. 아, 걱정할 거리가 많아서 두뇌 회전을 할 수 있구나. 그런 사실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야 행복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네. 법담스님이 이따가 쭉 지켜보건대 부모님한테 불효하는 사람일수록 잘 되는 사람 못 받고, 그리고 불평불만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잘 되는 사람 못 받습니다. 네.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매사를 긍정적으로 아름답게 봐야 행복한 인생이 된다 이 말입니다. 네. 부정적인 상황을 뒤집어 보면 반드시 거기에는 긍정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네. 마치 동전의 앞면과 뒷면처럼 말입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 인생의 승리는 시작되는 겁니다. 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 여러분들이 인생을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여러분들의 승리는 시작되는 겁니다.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예. 재미난 이야기 한 가지 하겠는데, 영자란 이름을 가진 분이 선생님이 돼가지고 초등학교에 부임을 했어요. 초등학교에 부임을 하니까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너무나 순수하잖아요. 네. 순수하니까 이제 아이들이 이제 일기를 적고 일기 검사를 하고 하는데, 햄스터를 어린아이들이, 초등학생들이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뭐 애완동물 비슷하게, 사실은 쥐인데, 그래서 그것도 마음먹기 달리는 거 아닙니까? 쥐를 징그럽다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징그럽지만 예쁘다고 생각하니까 애완동물이 되잖아요. 네. 햄스터 쥐 맞지요? 네. 네. 그래서 햄스터를 다 키우는데 어린 아이들이, 그 중에 그 영자라는 선생님이 초등학교 1학년을 맡고 있었는데, 그 햄스터 아이들이 놔두고 간 그 바구니 안에 들은 햄스터를 쭉 봤는데 한 마리 햄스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햄스터가 작잖아요. 네. 손으로 탁, 탁 장난을 거니까 그 햄스터가 잘 죽어요. 막 할퀴는 거예요, 영자 선생님한테. 그래서 그냥 탁 치는데 <laughs> 햄스터가 죽어버린 겁니다. 그러면 그 햄스터를 키우는 초등학교 1학년 어린아이가 그 죽은 햄스터를 봤을 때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불이 나게 가게 가가지고 아주 비슷하게 생긴 햄스터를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소쿠리에 탁 담아놨는데 그 아이가 이제 일기를 적었어요. 그 햄스터 뒤바뀐 줄도 모르고 닮아놓으니까 그 아이가 적은 일기가 가관입니다. 그 아이의 일기를 읽어드리면, 월요일 날씨 맑음, 오늘 나의 햄스터가 너무너무 이상하다. 매일 먹이를 줬을 때는 괜찮았는데 하루 먹이를 안 주고 굶기니까 암놈으로 변했다. 순놈이었는데 선생님이 어떤 분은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웃어요. 집에 가서 이제 밤 12시 되면 천정 보고 킥킥 웃을 거예요. 그래서 순놈을 사야 되는데 선생님이 급하다 보니까 모르고 암놈을 샀어요. 비슷하게 생긴 햄스터를. 근데 그 아이는 바뀐 줄 모르고 굶기니까 암놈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 최고의 목표인 이 행복한 삶을 찾아가지고 주위의 사람들이 잘 되기를 빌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정한 불자라면 먼저 여러분 남편과 아들, 딸들을 잘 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남편과 아들, 딸들을 위해서 매일 남편 쪽으로 아들, 딸 쪽으로 절을 하세요. 이렇게 스님 법문하니까 그 말이 너무나 가슴에 와닿습니다 하면서 찾아오시는 불자님이 계셨는데, 남편 있는 쪽으로, 남편 있는 데서 절하면 여러분들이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또 아내 되시는 분이 안 하던 행동을 하니까 남편으로서는 또 의아해합니다. 그래서 여보 절 받으세요 하면 남편이 니 좀 이상하다. 그래서 남편 주무시는 쪽으로 삼배, 그리고 아들 딸들 자는 방으로 삼배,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중생공양 제불공양입니다. 중생에게 기도를 하고 공양을 올리는 것이 부처님께 기도하는 것과 똑같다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남편 있는 방 쪽으로, 아들, 딸들 있는 방 쪽으로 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친한 사이일수록 존댓말을 해야 돼요. 부부끼리 부부싸움을 많이 하는 부부는 서로 반말합니다. 이 밥 묻나? 밥 안 묻다? 묵고 온나? 운다? 이러는데, 오늘부터 여러분들 집에 가서 남편께 존댓말을 하세요. 밥을 딱 차려놓고 남편에게 거사님 공양하시지요.
그 남편이 공양을 하시고 나서 보살님 공양 잘 먹었습니다. 회사 출타해 오겠습니다. 예. 이렇게 존댓말 하다 보면 존경을 해주고 존칭을 해주고 존대를 해드리면 서로가 행복한 인생이 되리라 소승이 확신하면서 다음 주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